안녕하세요. 하루에 딱 한 코드만. 오늘은 브레드의 If에 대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가 어떻게 됐었죠? 다시 한번 해본요. 네, 여기 이제 계속 반복되는데요. 앞부분이. 자, 지난번에 운지에 대해, 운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운지가 계속 지금 끝난 데까지 약간 맨 마지막만 다루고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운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운지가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지를 모르시는 분은 앞에 동영상을 꼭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지금 하기에는 조금 좀 그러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드를 잡는 거를 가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하시고 나서 그게 이제 어떻게 잡았었죠? 중지가 4번 줄에 3, 5, 7, 그쵸? 7번 프렛, 그쵸? 4번 줄에 7번 프렛 중지, 그 다음에 3번 줄에 6번 프렛 검지, 이렇게 두 개입니다. 그 다음이 어떻게 되냐면 검지가 두 칸을 가요. 여기서 검지가 두 칸을 가면은 3번 줄에 4번 프렛이고, 그 다음에 약지는, 그러니까 이제 중지는 이제 포기하고 중지는 안 하고 약지가 4번 줄에 6번 프렛을 옵니다. 그렇죠? 그러고 나서 똑같이 연주를 합니다. 이런 소리가 나면 됩니다. 주법은 똑같아요. 4, 3, 4, 2, 3, 1, 2, 3, 1, 2였죠. 그쵸? 4, 2, 3, 1, 2, 3, 1, 2. 예. 그 다음에 3finger만 사용한다라는 거였고요. 그래서 엄지가 4번 줄, 3번 줄 둘 다 담당한다라는 거. 자, 그럼 그거까지 한번 다시 해볼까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두 개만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오는 거죠. 요렇게. 다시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모양이 요렇게 잡은 거에서 검지는 두 칸을 일로 가고, 중지가 오는 게 아니고 약지가 한 칸 오는 겁니다. 그렇죠? 소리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다시. 자, 그 다음은 쉬워요. 그 다음은 아까 중지를 안 쳤었던 거를 이 약지 앞에 한 칸 앞으로 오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약지가 이렇게 있다가 얘를 떼어버려도 돼요. 같이 치고 같이 치고 있다가 이렇게. 그렇죠? 그 형태는 지금 이거하고 똑같은 형태가 여기 와서 오는 거예요. 근데 얘를 거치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중지로 됐어요? 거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다시 천천히 같이 해요. 중지로. 네, 한 번 더 할까요? 천천히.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중지가 4번 줄에 7번 프렛, 그 다음에 검지가 3번 줄에 6번 프렛, 그 다음이 넘어갈 때 검지는 두 칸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중지가 잡았던 7번 프렛에 한 프렛에서 6번 프렛으로 가는데 약지로 칩니다. 약지로 잡아요. 4번 줄은. 그 다음이 이 약지를 빼고 중지로 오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4번 줄에 5번 프렛이 되겠죠. 검지는 그대로 되고. 그래서 그거를 계속 합니다. 갑니다. 시작. 네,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자, 그 다음에 중지로만 다 바꾸면 되니까 이건 쉽죠? 네, 다시. 자, 그 다음이 어떻게 되냐면요. 아까 약지와 검지를 썼던 그 형태가 다시요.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여기에 있었던 것이 약지가 한 칸을 오는 거니까 4번 줄에 4번 프렛으로 오고, 검지는 3번 줄에 2번 프렛이 됩니다. 맞나 보겠습니다.
맞죠? 그렇죠? 다시 약지가 4번 줄에 4번 프렛, 그 다음에 검지가 3번 줄에 2번 프렛입니다. 네, 거기까지 다시 해볼까요? 됐고요. 그 다음에 중지로만, 그 다음에 검지가 두 칸 다시 올라가고, 그렇죠? 그래서 검지를 중심으로 일단 한 가지를 잡으셔도 좋아요. 검지가 여기서 두 칸을 간단 말이에요. 검지 그대로 있다가 또 여기서 검지는 두 칸을 가요. 그렇죠? 네, 그 관계를 잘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다시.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면요. 아까는 중지만 이렇게 왔죠? 근데 이번에는 약지도 밑으로 2번 줄에 3번 프렛을 같이 칩니다. 마치 D7을 여기서 D7처럼 형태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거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다시. 여기서는 중지만 왔는데, 왔다가 중지만 누르는 게 아니라 약지로 밑에 2번 줄도 눌러서, 자, 그 다음에 A를 잡으시면 돼요. 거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다시. 그 다음에 A. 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천천히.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요. 자, 어떻게 되냐면, 자, 3번 줄에 2번 프렛을 중지로 잡고요. 1번 줄에 1번 프렛을 새끼로 잡으면서 운지는 똑같아요.
네. 다시 어떻게 잡아요? 1번 줄에 1번 프렛 검지, 3번 줄에 잠깐만요. 네. 4번 줄은 그냥 open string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3번 줄에 2번 fret을 중지로 잡는 겁니다. 그렇죠? 네, 다시 1번 줄에 1번 fret, 그 다음에 3번 줄에 2번 fret, 4번 줄부터 똑같이 연주. 그렇죠? 자, 그럼 거기까지 가볼까요? D7처럼, 그 다음에 A. 다시 한번 거기까지 가볼까요? 자, 천천히 갑니다. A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잡았냐면요, 6번 줄을 치는데 일단 잡는 거 먼저 보면 4번 줄에 2번 fret, 3번 줄에 1번 fret 중지 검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에 3번 fret이고, 연주는 순서대로 그냥 6, 4, 3, 2, 1이에요. 6, 4, 3, 2, 1. 네, 다시 얘기합니다. 새끼손가락은 2번 줄에 3번 fret, 그 다음에 검지가 3번 줄에 1번 fret, 그 다음에 중지가 4번 줄에 4번 선에 2번 fret입니다. 그렇죠? 2번 fret. 그래서 연주는 6, 4, 3, 2, 1 이렇게 됩니다. 네, 다시 가볼까요? 처음부터. A. 네. 그러고 나서 똑같이 If a picture paints a thousand words, then why can't I paint you? The words will Show the you I come to know. 똑같아요. If a face could launch a thousand ships, then where am I to go? There's no one home but you. You're all that's left me to. 네, 여기까지 해서 노래 딱 반이 끝났습니다. 그렇죠? 예, 금방 후딱 끝나버렸죠. 그렇죠? 처음엔 좀 어려워 보였지만 처음에 이제 주법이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움직이는 운지, 이거 코드 잡는 거죠. 코드 잡는 게 조금 어려웠는데 그거가 끝나니까 지금 노래 반이 끝나버렸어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볼까요? 네, 전주부터 갑니다. 저랑 같이 하세요. 노래도 같이 하시고요. If a picture paints a thousand words, then why can't I paint you? The words will never show the you I come to know. If a face could launch a thousand ships, then where am I to go? There's no one home but you. You're all that's left me to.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가사하고 이 포지션 같은 거, 코드 포지션을 밑에 달아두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